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 드리심으로 올해 마지막 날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 우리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clears throat> 이백사십 한 장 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십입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깊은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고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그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와 사랑의 주님, 이제 오늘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 이 귀한 마지막 새벽 예배를 또 주님 앞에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우리 모두를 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셨는지 헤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또 깊이 깨달으며 감사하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하는 소망 가득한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는, 믿음으로 맞이할 준비를 하는 귀한 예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심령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기억하는 귀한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영혼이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길, 생명길로 또한 온전히 나갈 수 있도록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며 세상에 빠져 혼미케 되지 않도록 하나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정에서 주의 은혜를 구하며 책상 앞에 또 하나님 자신들의 귀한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심령에 은혜를 부어주시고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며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더 뜨거워지는 영적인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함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을 읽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